1. 인구 50만 명인 도시의 쓰레기 발생량이 연간 16만 5천 톤일 경우 MHT는 2, 2, 2. 쓰레기의 발열량을 구하는 식 중 딜롱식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4. 밤 열량계로 구한 발열량을 근사시키기 위해 딜롱의 보정식이 사용된다. 3. 도시 폐기물을 X90은 2.5cm로 파쇄하고자 할 때 로진 렘너 모델에 의한 특성 입자 크기는 1, 1.09. 4. 쓰레기 발생량을 예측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2. Material balance method. 5. 쓰레기 소각로에서 효율을 향상 인자가 아닌 것은 1. 적당한 압력. 6. 도시 폐기물의 화학적 특성 중 재해 융점을 설명한 것으로 에 알맞은 것은 3.1100에서 1200도씨. 7. 폐기물의 성상조사 결과 표와 같은 결과를 구했다. 이 지역에 home compaction unit을 설치하고 난 후에 폐기물 전체의 밀도가 400 kgm3으로 예상된다면 부피 감소율은 2. 약 67. 8. 인구 15만 명, 쓰레기 발생량 1.4kg인 1. 쓰레기 밀도 400 kgm3, 운반거리 6km, 적재용량 12m3, 1회 운반 소요시간 60분일 때 운반에 필요한 1일 소요 차량 대수는 2, 7, 9. 쓰레기 수거 계획 수립 시 가장 우선되어야 할 항목은 2. 수거 노선. 10. 폐기물의 열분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폐기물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해서 가열하여 가스, 액체 및 고체의 삼성분으로 분리하는 방법이다. 11. 일반 폐기물의 수집 운반 처리 시 고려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해충 방지를 위해서 약제 살포 금지. 12. 비자성이고 전기전도성이 좋은 물질을 다른 물질로부터 분리하는데 가장 적절한 선별 방식은 1. 와전류 선별. 13. 폐기물의 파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압축 시 밀도 증가율이 감소함으로 운반비가 감소된다. 14. 폐기물을 분류하여 철금속류를 회수하려고 할 때 가장 적당한 분리 방법은 4. Magnetic separation. 15. 폐기물과 관련된 설명 중 맞는 것은 2. SRF를 통해 폐기물로부터 에너지를 회수할 수 있다. 16. 쓰레기의 발생량에 가장 관계가 적은 것은 3. 수거 차량의 용적 및 처리시설. 17. 쓰레기에서 타는 성분의 화학적 성상 분석 시 사용되는 자동원소 분석기에 의해 동시 분석이 가능한 항목을 모두 알맞게 나열한 것은 1. 질소, 수소, 탄소. 18. 수분 함량이 20%인 쓰레기의 수분 함량을 10%로 감소시키면 감소 후 쓰레기 중량은 처음 중량의 몇 퍼센트가 되겠는가? 2. 88.9%. 19. 적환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고밀도 거주지역이 존재할 때 설치 운영한다. 20. 입자성 물질의 겉보기 비중을 구할 때 맞지 않는 것은 2. 60cm 높이에서 2회 낙하시킨다. 21. 슬러지를 계량하는 목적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1. 슬러지의 탈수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22. 침출수 중에 함유된 고농도의 질소를 제거하기 위해 적용되는 생물학적 처리 방법의 MLE 공정에서 내부 반송비가 300%인 경우 이론적인 탈질 효율은 3. 75. 23. 폐기물 매립장의 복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복토재로 부숙토나 생물 발효를 시킨 오니를 사용하면 폐기물의 분해를 저해할 수 있다. 24. 유동상식 소각로의 특징과 거리가 먼 것은 2. 2차 연소실이 필요하다.
25. 함수율이 99%인 슬러지와 함수율이 40%인 톱밥을 2, 3으로 혼합하여 복합비료로 만들고자 할 때 함수율은 2. 약 64. 26. 폐수 유입량이 만 M3대이고 유입 폐수의 SS가 400 mgL이라면 이것을 alum 3, 18H2O 350 mGL로 처리할 때 1일 발생하는 침전 슬러지의 양은 4. 약 3820. 27. 석면해체 및 제조 작업의 조치 기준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1. 건식으로 작업할 것. 28. 토양오염 처리 기술 중 화학적 처리 기술이 아닌 것은 4. 열탈착법. 29. 용매 추출 처리에 이용 가능성이 높은 유행 폐기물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물에 대한 용해도가 높아 회수성이 낮은 물질. 30. 중요연소 시 황산화물을 탈황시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4. 질산염 흡수에 의한 탈황. 31. 부식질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CNB가 30에서 50 정도로 높다. 32. 쓰레기 매립지에 침출수 유량 조정조를 설치하기 위해 과거 10년간의 강우 조건을 조사한 결과 다음 표와 같다. 매립작업 면적은 3만 m이며 매립작업 시 강우의 침출 계수를 0.3으로 적용할 때 침출수 유량 조정조의 적정 용량은 1. 945m3 이상. 33. COD2 2.0, BOD COD 0.1인 매립지에서 발생하는 침출수 처리에 가장 효과적이지 못한 공정은 500 이하. 1. 생물학적 처리 공정. 34. 슬러지를 안정화시키는 데 사용되는 첨가제는 3. 석회. 35. 고형 폐기물의 매립 시 10kg의 C6H12O6가 혐기성 분해를 한다면 이론적 가스 발생량은 2. 약 7431. 36. 포졸란에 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1. 포졸란의 실질적인 활성의 기여 부분은 CaO이다. 37. 매립의 종류 중 매립 구조에 따른 분류가 아닌 것은 2. 위생 매립. 38. 토양의 현장 처리 기법 중 토양 세척법의 장점이 아닌 것은 1. 유기물 함량이 높을수록 세척 효율이 높아진다. 39. 퇴비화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공기 공급에 관한 내용 중 알맞지 않은 것은 3. 공기주입률은 일반적으로 15에서 20리터 min M3 정도가 적합하다. 40. 인구 100만 명인 도시의 쓰레기 발생률은 2.0kg인 1이다. 아래의 조건들에 따라 쓰레기를 매립하고자 할 때 연간 매립지의 소요 면적은 3. 36,500. 41. 고체 및 액체 연료의 연소 이론 산소량을 중량으로 구하는 경우 산출식으로 옳은 것은 3. 2.67C 플러스 HO 플러스 S. 42. 고체 연료의 장점이 아닌 것은 1. 점화와 소화가 용이하다. 43. 폐기물의 저휘발 열량을 폐기물 3성분 조성비를 바탕으로 추정할 때 세 가지 성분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4. 휘발분. 44. 기체연료 중 건성가스의 주성분은 4. CH4. 45. 저휘발 열량이 8000kcal SM3인 가스연료의 이론 연소 온도는 지금 공기는 예열되지 않으며 연소가스는 해리되지 않는 것으로 한다. 3. 약 2300. 46. 다단로 소각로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수분이 적고 혼합된 슬러지 소각에 적합하다.
47. 폐타이어를 소각 전에 분석한 결과 C 78%, H 6.7%, O 1.9%, S 1.9%, N 1.1%, P 9.3%, ZN 1.1%의 조성을 보였다. 공기비가 2월이일 때 연소 시 발생되는 질소의 양은 1. 약 15.16. 48. 주성분이 C10H17O6N인 활성슬러지 폐기물을 소각 처리하려고 한다. 폐기물 5kg당 필요한 이론적 공기의 무게는 3. 약 32. 49. 폐열 회수를 위한 열교환기 중 연도에 설치하며 보일러 전열면을 통하여 연소가스의 여열로 보일러 급수를 예열하여 보일러 효율을 높이는 장치는 2. 절탄기. 50. 30tonday의 폐기물을 소각한 후 남은 재는 전체 질량의 20%이다. 남은 재의 용적이 10.3m3일 때 재의 밀도는 2. 0.58. 51. 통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평형 통풍은 냉공기의 침입 및 화염의 손실을 방지하는 이점이 있다. 52. 가로 1.2m, 세로 2.0m, 높이 11.5m의 연소실에서 저휘발열량 10,000kcal kg의 직류를 1시간에 100kg 연소한다. 연소실의 열발생률은 2. 약 36,200. 53. 유동층 소각로의 장점이 아닌 것은 4. 층의 유동으로 상으로부터 찌꺼기 분리가 용이하다. 54. 폐기물 내 유기물을 완전 연소시키기 위해서는 3T라는 조건이 구비되어야 한다. 3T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충분한 연료. 55. 소각로에 발생하는 질소산화물의 발생 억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예열 온도를 높여 연소 온도를 상승시킨다. 56. 폐기물 1톤을 소각 처리하고자 한다. 폐기물의 조성이 C 70%, H 20%, 50%일 때 이론 공기량은 4. 약 11,200. 57. 발열량 계산의 대표적인 공식인 듈롱식의 과의 의미로 가장 알맞게 짝지어진 것은 4. 유효수소 총수 분량. 58. 폐기물 50tonday를 소각로에서 1일 24시간 연속 가동하여 소각 처리할 때 화상 면적은 1. 약 14. 59. 배연탈 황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활성산화망간은 상온에서 SO2 및 O2와 반응하여 황산망간을 생성한다. 60. 소각로에서 고체, 액체 및 기체 연료가 잘 연소되기 위한 조건이 아닌 것은 4. 로 내의 체류 시간은 가급적 짧아야 한다. 61. 자외선 가시선 분광법으로 시안을 분석할 때 간섭물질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다량의 지방 성분을 함유한 시료는 아세트산 또는 수산화 나트륨 용액으로 pH 6에서 7로 조절한 후 노말헥산 또는 클로로폼을 넣어 추출하여 수층은 버리고 유기물층을 분리하여 사용한다. 62. 용출시험 방법의 용출 조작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진탕기를 사용하여 6시간 연속 진탕한 다음 1.0 마이크로미터의 유리섬 유여지로 여과한다. 63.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법을 이용하여 polychlorinated biphenyl을 분석할 때 사용되는 검출기로 가장 적당한 것은 1. ECD. 64. 정량한계에 대한 설명으로 에 알맞은 것은 3. 10. 65. 휘발성 저급염소와 탄화수소류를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로 정량 분석 시 검출기와 운반기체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1. ECD 질소. 66. 흡광도를 이용한 자외선 가시선 분광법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흡광도는 투과도의 역수이다.
67. 원자흡수분 광광도법에 있어서 간섭이 발생되는 경우가 아닌 것은 2. 불안정한 환원물질로 바뀌어 불꽃에서 원자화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 68. 원자흡수분 광광도법으로 크롬 정량 시 공기아세틸렌 불꽃에서 철, 니켈 등의 공존물질에 의한 방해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첨가하는 물질은 3. 황산나트륨. 69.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할로겐 화합물을 다량 함유하는 경우에는 분자 흡수나 광산란에 의하여 오차가 발생하므로 추출법으로 분리하여 실험한다. 70. 폐기물 공정시험 기준 중 수소 이온 농도 시험 방법에 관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2. 유리전극을 정제수로 잘 씻고 남아있는 물을 여과지 등으로 조심하여 닦아낸 다음 측정값이 0.5 이하의 폐하 차이를 보일 때까지 반복 측정한다. 71. Polychlorinated biphenyl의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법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운반기체는 부피 백분율 99.999% 이상의 아세틸렌을 사용한다. 72. 용출 시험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에 옳은 내용은 3. 폐하 5월 8일에서 6월 3일. 73. 대상 폐기물의 양이 5,400톤인 경우 채취해야 할 시료의 최소수는 3, 60, 74. 감염성 미생물의 분석 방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열멸균 검사법. 75. 수분 함량이 94%인 시료에 카드뮴을 용출하여 실험한 결과 농도가 1.2mgl이었다면 시료의 수분 함량을 보정한 농도는 3, 3.0. 76. 강도 I0의 단색광이 발색 용액을 통과할 때 그 빛의 30%가 흡수되었다면 흡광도는 1, 0.155, 77. 다음에 들어갈 적절한 내용은 1. 기역 3, 니은 5에서 30, 디귿 플러스 마이너스 3. 78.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법의 정량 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분리관의 검출한계. 79. 수소 이온 농도 H+와 pH와의 관계가 올바르게 설명된 것은 1. pH는 H+의 역수의 상용계수이다. 80. 마이크로파에 의한 유기물 분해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시료는 고체 0.25g 이하 또는 용출액 50ml 이하를 정확하게 취하여 용기에 넣고 수산화나트륨 10에서 20ml를 넣는다. 81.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자에 대한 대행실적 평가 실시 기준으로 옳은 것은 3. 매년 1회 이상. 82. 위해 의료 폐기물 중 조직물류 폐기물에 해당되는 것은 3. 혈액, 고름 및 혈액생성물. 83. 폐기물을 매립하는 시설의 사후관리 기준 및 방법 중 발생가스 관리 방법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4. 기업분기 1회 이상, 니은 연 1회 이상. 84. 폐기물 발생 억제 지침 준수 의무 대상 배출자의 규모 기준으로 옳은 것은 4. 기업 지정 폐기물 외의 폐기물, 니은 1000톤. 85. 폐기물 처리업자 중 폐기물 재활용업자의 준수사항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2. 매 분기당 1회. 86. 폐기물 수집 운반업자가 의료 폐기물을 임시보관 장소에 보관할 수 있는 환경 조건과 기간은 4. 섭씨 4도 이하의 전용 보관시설에서 5일 이내.
87. 폐기물 처리 시설에 대한 기술관리 대행 계약에 포함될 점검 항목으로 틀린 것은 4. 유해가스 처리 시설의 정상 가동 여부. 88. 설치 신고 대상 폐기물 처리 시설 기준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3. 유수분리 시설로서 일일 처리 능력이 100톤 미만인 시설. 89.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폐기물 처리 시설을 설치 운영하는 자는 그 폐기물 처리 시설의 설치, 운영이 주변 지역에 미치는 영향을 3년마다 조사하고 그 결과를 환경부 장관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폐기물 처리 시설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매립면적 10만 제곱미터 이상의 사업장 일반 폐기물 매립시설. 90. 폐기물 처리 시설인 재활용시설 중 화학적 재활용시설이 아닌 것은 3. 연료화 시설. 91. 폐기물 관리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으로 틀린 것은 2. 폐기물 처리 시설 폐기물의 중간 처분 시설 및 최종 처분 시설 중 재활용 처리 시설을 제외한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시설을 말한다. 92. 기술관리인을 두어야 하는 폐기물 처리 시설이라 볼 수 없는 것은 4월 1일 처리 능력이 50톤인 파쇄시설. 93. 폐기물 관리법령상 폐기물 중간 처분 시설의 분류 중 기계적 처분 시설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2. 세척시설. 94. 폐기물 처리 시설 주변 지역 영향조사 기준 중 조사 방법에 관한 기준으로 옳은 것은 2. 3개소. 95. 관리형 매립시설에서 발생하는 침출수의 부유물질 허용 기준은 3. 50. 96. 폐기물 관리법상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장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건설산업법에 따른 건설공사로 폐기물을 3톤 이상 배출하는 사업장. 97. 에너지 회수 기준을 측정하는 기관이 아닌 것은 4. 한국시설안전공단. 98. 의료 폐기물 전용용기 검사기관으로 옳은 것은 3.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 99. 광역 폐기물 처리 시설의 설치, 운영을 위탁받은 자가 보유하여야 할 기술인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소각시설 1일 50톤 이상의 폐기물 소각시설에서 폐기물 처분시설의 운영을 위탁받으려고 할 경우 천정 크레인을 1년 이상 운전한 자 2명. 100. 폐기물 처리업자는 장부를 갖추어 두고 폐기물의 발생, 배출 처리 상황 등을 기록하고 보존하여야 한다. 장부를 보존해야 할 기간으로에 맞는 것은 2. 3년.